왜 마음대로 집을 나가고 그래요?
뭐요? 제 맘이죠. 무슨 상관이람? 근데 저 찾아서 돌아다니신 거예요? 어, 왜 그러셨어요? 뭐 발가락쌤은 저 좋아하지도 않고 이쁜 보건쌤만 좋아하시잖아요.
그, 구구쌤도 이뻐요.
네?
아, 아 아니, 그러니까 구구쌤도 이쁘긴 이쁜데 그 근데 이거 확실히 알아둬요. 막 와 이쁘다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에? 막 지나다니면은 막 사람들이 와 여신이다 막 사귀고 싶다 막 쳐다보고 이 정도 아니다고요. 에? 그냥 뭐 만나다 보면 뭐 그냥 좀 이쁘다. 어? 뭐 좀 정이 들면 좀 한번 사귀고 싶다. 그 급식왕에서 뭐 좀 제일 예쁜 정도. 딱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아요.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같이 집에 들어가요.
치, 알았어요. 저 진짜로 집 나가려고 했었는데 발가락쌤이 하도 이렇게 걱정을 하니까 그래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알죠? 아, 아 알았냐고요. 알죠?
발가락쌤, 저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저랑 안 사귀어 주시는 거예요?
아, 얘기했잖아요. 부담스러워서 싫다고.
근데 파자마 파티 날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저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요?
그거야 진실 게임에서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그랬죠.
그러니까 저랑 사귀어 주시라고요.
아, 싫다고요. 왜 이래 자꾸. 아이씨.
발가락쌤, 보건쌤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마음 좀 받아주세요. <laughs>
그만하시고 다들 수업이나 들어가시죠.
지금 수업이 중요해요?
저랑 사귀어달라고요.
아, 놔요.
저랑 사귀어줘요.
아, 진짜 노라니까. 아, 싫어요.
사귀어줘요. 저랑 사귀어달라고요.
아, 싫다고 몇 번 말해요.
아, 사귀어줘요.
아, 그만 좀 하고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죠.
아,
지금 밥이 중요해요?
그럼 뭐가 중요해요?
네?
그럼 세상에서 밥 말고 뭐가 중요하냐고!
아, 죄송해요. 이건 제가 좀 선 넘었네요.
이때다. 에이씨.
발가락쌤! 발가락쌤! 반드시 사귀고 만다.
자, 수업 시작한다. 어? 야, 두더지, 애들 다 어디 가고 너밖에 없냐?
발가락쌤, 저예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아! 보건쌤이 왜 여기서 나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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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렉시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랑 사귀어달라고요.
아! 왜 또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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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갬성쌤, 저 좀 살려주세요. 보건쌤이 어디서든 나타나요.
저랑 사귀자고요.
아! 여기도 있어. 와!
아니, 갬성쌤 옷은 다 어디로 가시오?
아, 보건쌤이 오시더니 다짜고짜 제 옷을 다 벗겨가 버리셨어요.
아이고, 창피했겠구먼. 아이고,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아이고, 내가 갈아줄게. 아이고.
박공주쌤!
쌤이라고 부르지 말라 그랬지.
네, 알겠습니다.
근데 말이요, 발가락쌤이랑 나랑 사귈 확률이 정말 영 퍼센트요?
아, 아, 아니요. 어, 박공주 쌤이랑 발가락 쌤이랑 사귈 확률은
말 잘해라.
어, 두더지가 전교 일 등 할 확률?
뭐유?
아, 아니, 계산맨이 계산 안 하고 친절하게 돌아갈 확률?
그게 영 퍼센트라는 거잖아요!
아니, 박공주 쌤!
이리 와요!
아, 박공주 쌤! 아, 박공주 쌤!
예!
아, 용서해주세요.
머리꼬리 공격!
아,
앞다리살 공격! 일 분, 이 분, 삼 분! 아! 사 분, 오 분, 육 분! 아! 무한 리필!
어? 그나저나 갬성쌤은 어디 갔어요?
박공주쌤한테 맞아서 정신 잃었더라고요. 그래서 보건실에 눕혀놨어요.
아, <laughs> 아 그러셨구나. <clears throat> 아, 저희는 그러면 먼저 퇴근해 볼게요. 발가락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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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떡볶이 만들어 줄 거예요?
가요. <laughs> 아, 그럼요. 당연하죠. <laughs> 가요.
<laughs> 가요.
저희는 그럼 먼저 퇴근해 볼게요. 어머, 발가락쌤 근데 요새 운동해요?
어, 티나요? 요즘 팔굽혀펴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 뭐예요?
저 두 사람 같이 사는 거 아무리 봐도 마음에 안 들어. 그쵸?
그래요. 아니 야밤에 둘이서 뭔 짓을 할지 어떻게 알아? 분명히 야식 시켜먹게 틀림없어.
펀치킹! 오튼가 the 알케이오! 역시 랜디 오튼 바이퍼! 아, 근데 저 알케이오 기술 한번 써먹고 싶은데. 아이, 구구쌤! 일로 와봐요. 아, 빨리 와봐요.
왜요, 발가락쌤?
<laughs> 구구쌤, 잠깐만 고개 좀 빌려줘요.
고개요?
네, 살짝만 내밀면 돼요.
이렇게요?
자, 알케이오! <laughs> 아파요? 아파요? 아싸, 기술 성공! 내일 학교 가서 애들한테 써먹어야지. <laughs> 아프죠, 아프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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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너무.
어, 괜찮아요? 진짜, 진짜 다친 거예요?
아, 진짜
어, 아, 뭐야, 우는 거야, 뭐야? 아, 진짜로?
움직이지 못해.
아, 우는 거예요, 지금? 어, 어, 잠깐만.
아, 진짜.
아, 진짜로? 어, 봐봐요, 봐봐요. 어, 어, 어떡해? 아, 부러진 거 아니야? 어, 아, 봐봐요, 봐봐요. 아.
아.
내가 둘이 이러고 있을 줄 알았어.
어?
어?
어? 아, 오, 아, 오해라고.